자, 반갑습니다. 정병호 선생님입니다. 자, 2023학년 대수능, 자, 6월 모의평가, 자, 수학 영역 총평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반 해설 강의를 먼저 찍었고요. 이게 문제 풀면서 찍고 풀면서 찍고 이렇게 하느라고. 자, 이제 다 기하까지 다 찍어서 이제 총평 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 총평 할 때 우선 제가 몇 가지 요소를 좀 말씀드리겠는데, 첫 번째 이제 난이도. 난이도는 그냥 작년에 봤던 평가원 모의고사들이나 수능에 비해서 조금은 쉬워 보이긴 합니다. 조금은 쉬워 보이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또 그게 사람들이 또 주관적으로 약간 느끼는 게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조금 더 어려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엔 좀 그랬다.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고, 그냥 작년 수능과 대동소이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고난도 문항이 무엇이 있었는가. 자, 그 다음에 아주 고난도는 아니더라도 학생들에게 분명히 약간 복병이 됐을 것 같은 문제, 이런 문제들 무엇이냐. 우선 공통과목을 한번 보시면 공통과목에서 고난도 문항은 당연히 22번이죠. 이번에 22번이 작년에 나왔던 평가원 모의고사의 22번들 중에서 그래도 제가 봤을 땐 난이도가 좀 있는, 그 22번들 중에서도 난이도가 좀 있는 축에 속하는 문제 같습니다. 느낌에. 아마도 학생들이 이 극한 이쪽 있잖아요. 미분 가능성이나 이쪽 극한에 대해서 극한 이런 게 생각을 계산이 좀 많아서, 계산이 많다는 얘기는 되게 꼼꼼함이 필요한 거고 생각을 아주 디테일하게 해줘야 되는데 요즘 학생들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싫어하잖아요. 전체가 싫어한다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이런 걸 싫어하는 학생들이 다수 있다고. 어떤 학생들? 물론 이제 중하위권 학생들은 싫어하겠지만 상위권 학생들 중에도 좀 어설프게 공부하는 상위권 학생들 있잖아요. 자기가 정말 최상위권, 100점을 목표로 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완벽을 추구하려고 하는, 그렇다고 다 완벽해진다는 뜻이 아니라 그런 걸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학생이 아니라 좀 공부는 약간 적게 하면서 점수는 높게 받고자 하는 그런 학생들 있잖아요. 상위권 학생들 중에도. 그런 학생들은 이런 유형을 특히 싫어한다고. 왜냐면 되게 꼼꼼하게 공부해야 되고 생각 많이 해야 되고 시간 많이 들여야 되고 하기 때문에. 미분 가능성, 극한 이런 파트를. 바로 그래가지고 요런 거 이번에 제가 제 강의에서 빅포텐 이런데 요 함수의 극한 이쪽에서 막 인수정리 요런 거 막 쓰고 이런 거 좀 많이 다뤘더니만 다른 엔제들과 결이 다르다. 그러면서 뭔가 아, 나랑 안 맞다라는 얘기의 표현이겠죠. 그런 반응들 보이는 친구들 좀 있었는데 그런 친구들 이런 문제를 굉장히 어려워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이 어려움의 정도라는 것도 22번이니까 당연히 어렵겠지만 작년에 22번들에 비해서 여러분들의 취약점, 그거에 해당되는 단원인 것이야. 그래서 더 어렵다고 느꼈을 수 있어요. 자, 그런 측면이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복병이 되는 문제들 중에 그 다음 이제 또 킬러 자리에 원래 15번이 킬러 자리죠. 15번 문제는 사실 뭐 저는 제 해설 강의를 아까 들어봤으면 알겠지만 풀이가 그냥 저는 되게 짧게 했어요. 그리고 이 뭐 저만이 아니라 최상위권 학생들은 15번이 좀 쉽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랬는데 아마 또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15번이 좀 어렵다고 느꼈을 수 있어요. 뭐냐면 이 수열의 귀납적 정의 단어 있잖아요. 여기에 유형이 되게 사실 다양하다고. 다양하고 다양한 문제를 만들 수 있고 앞으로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되게 많은데 수열을 되게 단편적으로 그냥 하나하나 나열만 하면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렇게 자꾸 이해를 하고 자기의 사고의 폭을 좁히려고 한 학생들. 이런 학생들은 좀 어려웠겠죠. 자, 뭐 그런 문제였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좀 15번 치고는 쉬운 문제였다고 느껴지고요. 그보다는 오히려 킬러 자리가 아님에도 좀 복병이 됐던 문제, 10번 문제. 제가 봤을 땐 약간 10번에서 막힌 학생들 꽤 있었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뭐 막힐 수 있는데 막혔을 때 이제 시간 관리 잘 하셨어야 되겠죠. 뭐 그러겠고. 근데 10번 문제를 막혔다는 건 뭐냐? 기출학습이 지금 제대로 안 돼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물론 기출학습이 안 돼 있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주제가 그 코사인 법칙 쓰는 내용이 여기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데 그 상황 뭐냐면 변의 길이 두 개가 주어져 있고 끼인 각이 아닌 각 하나 주어져 있을 때 나머지 변의 길이 구하는 이 상황에서 코사인 법칙 쓰는 이 유형이 그 재작년 기출인가 거기에 나왔거든요. 재작년 기출의 구평인가 거기에 나왔었습니다. 한 번 딱 나왔는데 그게 임팩트가 별로 없었어. 문항 번호 자체가 좀 쉬운 번호에 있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잊어요. 기출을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약간 임팩트 있는 문제들은 좀 기억해도 그렇지 않은 문제들 그냥 잊는다고. 그러다 보니까 그 유형의 중요성을 잘 몰랐지. 제가 이제 수업 때 그거를 많이 강조를 했는데, 왜냐면 학생들이 이 유형을 잘 기억을 못할 것이다 생각해서 제가 프로메테우스 수업에서도 그 문제를 해줬고 계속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 우리 빅포텐에서도 그렇고. 자, 그래서 이런 그 도형 상황에 각각의 상황의 그 유형들이 있어. 뭐 예를 들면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나오면 보통 사인 법칙 쓰고, 그 다음에 어떤 SSS 상황 나오거나 SAS 상황 나오거나 이럴 때는 보통 코사인 법칙 쓰고, ASA 상황 나오면 보통 사인 법칙 쓰고, 지금처럼 이렇게 변의 길이 두 개 나와 있는데 각의 크기가 각이 끼인 각이 아닌 거 나왔을 때 코사인 법칙 주로 쓴다든가, 이런 그 도형들마다 약간 정형화된 어떤 유형이 있는데 그 유형들에 대한 학습이 지금 불철저했던 거라고 봐야 돼요. 10번 문제를 틀렸거나 막혔다는 얘기는. 그래서 그 기출문제를 찾아서 다시 한번 풀어보시거나 N제나 이런 거 모의고사나 이런 걸 푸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선생님들이 이제 정리를 해주시겠지만, 물론 저도 이거에 대해서 유형 다 정리해드리고 있고 정리해 주시겠지만, 스스로가 어떤 상황에서는 무슨 행동을 해야 되겠구나, 뭘 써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자꾸 좀 정리해 나가면서 보면 사실 오히려 도형 문제가 좀 뻔해요. 유형이. 자, 그런 거니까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학생들은 12번에서 계산 많다고 또 그랬을 수도 있어요. 수열에서 절대값 나오고 하면 약간 당황하잖아요. 작년 9평 13번. 그런 것도 수열에서 절대값 나온 스타일이었죠. 그거하고 약간 비슷한 스타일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계산에 대해서 너무 또 이렇게 그 터부시하거나 그러지 말자. 뭐 그런 교훈이 있다고 볼 수 있고, 사실 14번 문제 같은 거는 우선 요즘 그 제가 그 해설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이제 밑지고가 아니라 요즘 5번이 또 트렌드가 아니라면서 많은 친구들이 또 그렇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3번이 트렌드다 막 그런 얘기들이 있던데 너무 그런 데에 왔다 갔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런 거는 fx의 식을 구하는 거를 잘 그냥 식을 딱 구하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니은 디귿이 되게 쉽거든. 그런 건데 처음에 식을 안 구해놓고 그냥 그래프의 개형으로 하려고 한다. 사실 개형이라는 게 식을 못 구할 때 개형의 도움을 좀 얻을 수 있잖아요. 근데 식을 구할 수 있을 땐 식을 구하는 게 더 쉬울 때가 꽤 많거든. 근데 이 문제는 식을 그냥 구할 수 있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안 구하고 계속 개형으로만 뭔가 해보려고 막 하잖아. 그러면 더 어렵게 느낄 수 있어. 그래서 이게 어느 상황에선 그러면 식을 구할 것이냐 이런 건데, 지금 3차가 있어요. 지금 그 3차 함수 gx가 있잖아요. 3차가 있는데 3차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면 미정계수가 3개지. 미정계수 3개인데 뭔가 그러면 인수 조건 2개 나오잖아. 그러면 미정계수 하나 정도만 사용하면 될 수 있는 상황이지. 이럴 땐 식 세팅하고 들어가. 그 다음부터는. 이런 게 보통 정형화된 패턴이에요. 이 문제도 지금 딱 그런 거야. G0이 0, G'0이 0 이렇게 인수 조건 2개 나왔어. 이러면 그 다음부터는 식 세팅하고 들어가면 그 다음이 더 쉬워. 그걸 그냥 그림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자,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봤을 때 또 복병 문제가 21번 같아요. <clears throat> 물론 복병 문제가 왜 이렇게 많냐 싶겠지만 이 중에서 이제 일부 문제들 막혔겠죠. 그런 것이에요. 21번은 정수 조건 문제죠. 제가 이제 수학 1 강의할 때 정수 조건을 엄청 강조합니다. 그거 왜 강조하냐? 문제가 자주 출제돼서? 그거 아니에요. 물론 요 유형은 최근에 자주 출제됐어. 제가 그 해설 강의 때도 얘기했지만 2022학년도 수능 예시문항 10번, 2021학년도 6평 21번 가형, 수능 27번 가형. 짝 세 문제나 벌써 나왔어. 최근에 2년 사이에. 자, 그래서 이거 되게 빈출 주제지, 최근에는. 근데 그런 거 보니까 이게 기출이라는 게 최신 기출이 연계돼서 나온다라는 걸 보여주는 문제야. 그런 문제야. 자, 근데 이게 그냥 수능 역사상 통틀어서 보면 빈출 주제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어. 빈출 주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한동안 또 한동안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렇지만 이 주제를 왜 제가 강조하냐? 나오면 변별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나오면 많은 학생들이 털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왜? 정수에 대해서 다루는 것에 대해서 많은 학생들이 되게 약하거든요. 지금 교과과정의 특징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는 고1 때 정수에 대한 이론을 조금 더 많이 배웠거든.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라든가. 근데 요즘은 그런 걸 체계적으로 안 배우는데 문제는 나오잖아. 왜냐면 그냥 상식적으로 네가 알아서 해결해라. 이런 것으로 해서 지수로그나 수열이나 뭐 삼각함수나 이런 데서 섞여서 막 나오잖아.
이번에 그 15번 문제도 정수에 관한 거지? 21의 약수에 관한 문제예요. 약수배수에 관한 거 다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평가원에서 계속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수에 관한 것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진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수학 1 특히. 수학 1에선 수학 2에서 정수 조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사설에서 수학 2 문제인데 정수 조건을 많이 사용한 문제들이 많다. 그건 문제를 잘 못 만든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수학 2 과목의 성격을 잘 모르는 거고. 근데 수학 1에서는 정수 조건이 엄청 많이 나와. 그렇기 때문에 정수 조건을 다루는 체계적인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정립하셔야 돼요. 제가 아까 해설 강의 때 잠깐 언급했습니다. 그걸 좀 익히시고 만약에 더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제 프로메테우스 강의나 패스파인더나 뭐 빅포텐 이런 데서 좀 도움을 얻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수 조건 이런 데에 대해 관심을 가져라. 옛날에 이게 다 격자점 문제로 나왔다고. 요즘 격자점 문제 그 학생들이 지수로그 개수 새끼라고 부르잖아. 하도 싫어서 개수 새끼인데 너무 싫어서 그 유형이 개수 새끼 이렇게 부르잖아. 평가원이 지금 개수 새끼 문제를 낼 것이냐 안 낼 것이냐 이거 아주 막 온라인에서도 설왕설래 많잖아요. 우선 교과과정의 특징을 보면 못 낼 이유는 없어요. 부등식의 영역이 빠졌기 때문에 못 낸다는 것은 틀린 주장입니다. 그건 틀린 주장이에요. 왜냐하면 수능 특강에도 충분히 나와 있고요. 부등식의 영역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충분히 낼 수 있기 때문에 그건 틀린 주장이지만, 그렇지만 최신 평가원의 그 트렌드를 보면 격자점 개수 세기 문제 스타일보다는 그것의 유사 형태인 정수 조건에 관한 문제 지수로그에서 그걸 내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거든요. 아, 저 사람들이 2012학년도부터 2013학년도 그 이후에도 계속 내던 격자점 문제를 이제는 격자점 문제 내면 애들이 좀 싫어할 것 같고 좀 그런 것 같다 싶으니까 다른 형태로 변형해서 내는구나. 저는 그렇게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또 강조하는 거야. 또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최신 기출을 보면 빈출 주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빈출이 아니더라도 나오면 변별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제가 원래 더 교훈적인 얘기를 할 얘기인데 요거 좀 이따 얘기를 좀 해보겠고요. 확률과 통계에서는 30번 하나가 좀 고난도 문제였어요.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근데 좀 복병이었던 것은 26번 같은 게 이항 정리에서 약간 기존과 보지 못했던 난이도 조금 올라간 그런 스타일 좀 나왔습니다. 그랬고 전반적으로 확통이 그래도 좀 다른 선택 과목보다는 쉬웠어요. 자, 미적분은 이번에 30번이 당연히 뭐 킬러 자리지만 좀 사설 문제들을 공부를 많이 한 학생들은 30번은 좀 쉽다고 느꼈을 거야. 사설 문제 공부 많이 한 상위권 학생들.
30번 좀 쉽다고 느꼈을 것이고 오히려 28번이 어렵다고 느꼈을 수 있어. 28, 29. 29번은 작년 수능 29번 그 삼각함수 도형극한 문제 변형 문제죠. ASA 조건 나왔을 때 사인 법칙 쓰는 자 그런 문제라서 조금 스케일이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ASA 나왔을 때 사인 법칙 쓴다는 걸 이거를 의식적으로 기억하지 못하면 또 어렵다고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런 문제고. 그래서 여기는 기출을 좀 잘 정리하세요. 그 29번 같은 거. 28번은 제가 아까 그 해설 강의 때 얘기했지만 2022학년도 수능 예시문항 22번 가형, 아니, 가 조건. 그거하고 관련돼 있다. 절대값 함수의 극대극소. 이거하고 관련돼 있는 문제다. 그리고 다항식 세팅. 이게 관련돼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사실 이거 29번이나 심지어 여기서 조금 조건 한두 개쯤 약간 바꿔서 30번으로 내도 충분한 그런 문제라서 이 28번이 조금 변별력이 있는 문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랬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사실 준킬러 강화라는 게 준킬러와 킬러 사이의 난이도 격차가 줄어서 앞에서부터 막힐 수 있다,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준킬러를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킬러를 열심히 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요즘 약간 친구들이 준킬러 난이도 하면 11번, 12번 그게 준킬러인가요? 아닙니다. 그거 비킬러죠. 비킬러야, 비킬러. 자기 위안을 하지 마세요. 어? 아니 물론 그걸 누가 정해줬습니까? 아니지. 정해준 건 아니지 물론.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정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지만 준킬러의 그 준자가 뭡니까? 준, 세미, 세미 킬러란 얘기입니다. 킬러보다 조금 세미 그런 버전의 것이지 비킬러에 더 가까운 게 아니에요. 킬러에 더 가까운 거란 말이야, 준킬러란. 그러니까 준킬러라는 건 뭐냐면 번호대상 14, 21, 29 이 세 문제가 준킬러고 13, 28 걔네 둘 중에 하나. 이것이 조금 어떤 때 좀 어렵게 나와서 준킬러 수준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보셔야 돼. 그러니까 준킬러를 정복을 잘하려면 킬러, 특히 뭐 아주 어려운 킬러는 나는 못한다 하더라도 아주 극악하게 어려운 킬러 딱 두 문제 있잖아요. 미적분 선택자들. 그 2017, 2018 수능 30번. 그 두 문제 난 못하겠어. 그럼 그거 버린다고 쳐. 그 두 문제 빼놓고는 다 해야지. 응. 그래야 준킬러를 맞출 거 아닙니까? 그걸 안 한 친구들이 아마 28번부터 막혔을 것이에요. 응. 그러니까 이게 다 학습, 앞으로의 학습에서 보여주는 바가 있습니다. 자, 기하. 기하 28, 26번 수능 변형 문제죠. 수능 26번 변형 문제. 많은 학생들 괴롭혔던. 자, 그런 것이고. 제가 봤을 땐 기하는 28번이 조금 임팩트가 있는 문제입니다. 기하도. 요거 그 2020학년도 9평 21번 가형 그 타원 기하 문제 있어요. 그 문제가 바로 꽤 난이도가 높아서 당시 학생들이 그게 기하 문제인지도 몰랐었어. 그런 정도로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거든. 그 문제의 변형 문제이기 때문에 아, 평가원이 그냥 2차 곡선 문제를 아주 그냥 심플한 문제로만 내진 않겠다. 상당히 orthodox한 정통 기하의 그 정의 딱 쓰는 작도 스타일의 문제를 막 지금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도 킬러 열심히 하셔야 풀 수 있죠. 그 제 패스파인더 수업이나 빅포텐 수업에서 이런 거, 작도에 관한 거, 프로메테우스도 마찬가지인데 작도에 관한 고난도 문제 이런 거 많이 풀어본 학생들은 이거 되게 익숙할 거란 말이에요. 딱 보면 그냥 그거구나 하고 금방 알 수 있는데 준비가 안 된 학생들은 당연히 이거는 킬러 수준으로 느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미적분 선택자들이랑 그 교훈이 똑같아요. 준킬러를 잘하려면 킬러까지 가리지 말고 다 잘해야 한다. 자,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29번, 30번 그냥 좀 29번, 30번 다운 그냥 그런 정도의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그렇지만 또 이것도 기출들 좀 열심히 하고 그냥 보통의 난이도 있는 문제들 열심히 하면 잘 할 수 있을 법한 그런 문제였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고난도 문제하고 복병 문제 좀 얘기를 했고요. 자, 좀 이제 그 평가적인 측면 좀 얘기를 좀 하겠는데 우선 이게 그 기출 연계 이거 지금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 작년 수능 끝나고 나서 뭐 기출 연계 하나도 안 됐다 그런 얘기들 많았죠. 그래서 기출 무용론도 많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제 해설 강의를 잘 들어보면 알겠지만 기출 연계가 그래도 좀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10번도 기출 연계 문제고요. 지금 제가 기출 연계라 말하는 것은 그냥 임팩트 없는 문제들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임팩트 없는 문제들까지 지금 다 기출 연계지 뭐. 그런 건데 그게 아니라 임팩트 있는 문제들 중에서 보면 10번 기출 연계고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습니까? 21번 노골적인 기출 연계죠. 21번. 22번은 약간 그냥 묻어나는 수준의 기출 연계. 미적에서 나온 2019 6평 21 뭐 그런 거고. 그다음에 선택 과목들에서도 연계된 문제들이 좀 있죠. 그러니까 막 다수의 문제가 연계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임팩트 있는 문제들에서 그래도 몇 개씩은 연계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출을 무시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그 연계의 방식이 중요해. 예, 여러분들이 기출을 공부하실 때 맹목적 암기 이렇게 막 하다가 그러다가 작년 수능 같은 문제를 딱 만나서 다 털렸어. 그러면 그 다음에 반대로 튀는 거야. 뭐야, 기출 연계 안 됐으니까 이제 기출 무용론 N제다. 여러분들 그 너무 뭐라 그래야 되나 <clears throat> 이리 튀었다 저리 튀었다 하지 마시라는 거야. 어? 그 막 이렇게 성급한 그런 일반화를 해가지고 그러지 마시라는 거야. 어. 기출 연계가 된다니까. 계속되어 있어. 작년 수능도 기출 연계 많이 됐어. 근데 그걸 못 느끼는 학생들은 맹목적으로 기출을 그냥 공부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리고 기출이 그냥 똑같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게 아니지. 기출이 똑같이 나오지 않죠. 기출의 어떤 요소에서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의 핵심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핵심 포인트의 그 내용만 따서 다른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문제를 내는 거지. 그러니까 기출을 공부하실 때 항상 이 기출뿐만 아니라 N제도 다 똑같아요. 어떤 문제를 공부하실 때 딱, 아, 그 문제를 풀고 나면 항상 한번 곱씹어 봐야 돼. 아, 이 문제의 핵심은 무엇이었나? 무슨 조건이 나왔을 때 뭘 썼으니까 이게 됐던 것이었구나. 이런 거 있잖아. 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 딱 이런 게 나오면 닮음 같은 거 쓰는 것이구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머릿속으로 자꾸 각인이 되고 이렇게 됐을 때 그게 약간 다른 형태로 본질은 똑같은 그런 문제가 출제됐을 때도 그게 딱 보이는 거잖아요. 문제를 봤을 때. 그래서 기출을 공부할 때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는 유사성과 차이점에 대해서 항상 잘 보면서 공부해야 된다는 거야. 뭐냐면 기출의 발전 양상을 보면서 아, 이 문제가 그 다음 2년 뒤에 어떤 비슷한 문제로 나왔는데 보니까 어느 부분이 핵심적으로 그대로 유지가 됐고 좀 부차적인 다른 요소들이 바뀌어서 나왔다. 이런 것들 있잖아. 주기성과 적분 문제가 나왔는데 아, 여기서는 이런 식의 형태로 나왔는데 그 다음에는 식이 약간 바뀌어서 나와서 조금 다른 방식을 적용해야 한다. 비슷하지만. 이런 것들을 유사성과 차이점들을 항상 보면서 공부를 하시고 정리를 해나가야 문제를 보는 눈이 길러져요. 그리고 또 그러면 이제 6평 나왔잖아? 수능 때 또 이게 변형돼서 또 나올 건데 그러면 여기서 이걸 그냥 맹목적으로 암기하듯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 이거의 핵심 포인트가 뭐고 거기서 약간 어떻게 바뀌어 나온다든가 이런 유사성과 차이점을 읽을 수 있는 눈이 좀 있으면 수능 때 나왔을 때 아, 저거 내가 6평 때 봤던 문제지. 그거에서 뭐가 좀 바뀌었군. 이렇게 문제를 딱 보면 문제 상황이 금방 이해가 되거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기출을 배격해서도 안 되고 기출에 대한 맹목적 암기 방식의 학습 이것도 안 되고 기출이 변형 발전될 것을 생각해서 미래적 관점에서 과거의 기출을 보셔야 되는 거야. 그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유사 변형될 가능성 이런 거 생각하고 그래야 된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N제도 열심히 풀어야죠. 여러분들. 기출만으로 그냥 계속하겠다. 안 되는 것입니다. 아, 뭐 절대로 안 되는 건 아니죠. 굉장히 거기서 실력이 뛰어난 학생들은 기출만으로도 어떻게든 성적이 나오겠지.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학생들이 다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기출 문제의 어떤 핵심 요소를 따서 새롭게 변형해서 만든 문제들을 많이 풀어봐야 돼. 그러니까 당연히 N제도 풀어봐야지. 그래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N제도 열심히 하세요. 모의고사 열심히 하세요. 모의고사 이제 하반기 때 이제 6평 끝나고 이제 한 7월 이때부터는 모의고사를 핵심 뭐 이거로 두고 N제 병행하고 기출도 좀 병행하고 이렇게 하세요. 자, 그렇게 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결국 이제 변별시키는 문제들이 이제 준킬러 문제라는 것들 아닙니까? 준킬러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제가 잠깐 미적 선택 과목 얘기하면서 얘기했지만 킬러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야. 킬러. 준킬러 잘하기 위해서 난 준킬러 난이도만 할래. 그러면 준킬러 문제를 다 못 맞춘다니까?
킬러 수준을 이렇게 해야지. 이게 우리가 100분 시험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300분 시험이면 준킬러 난이도까지만 난 맞추고 킬러는 좀 버릴래. 그러면 준킬러까지만 하라고 하겠어, 내가. 왜? 시간이 넉넉하니까. 어떻게든 뭐 준킬러 문제 한 20분 걸려서 막 풀면 되잖아. 근데 100분 안에 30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당연히 빠르게 풀어야 되잖아요. 빠르게 풀려면 아는 게 많아야 돼요. 그리고 뭐가 있어야 되냐면 준킬러 문제가 가볍게 느껴질 정도의 수학 실력이 있어야 돼. 문제를 보면 그냥 가볍구나, 이런 정도의 느낌이 있어도 그걸 푸는데 몇 분이 걸리는데, 그런 느낌이 있어도, 그런 느낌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킬러를 당연히 하셔야죠. 킬러 수준의 스케일 문제들도 자꾸 연습하고 해야 준킬러 수준의 문제가 좀 가볍게 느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패스파인더 공부한 학생들 스텝 2까지만 하고 스텝 3 안 했잖아. 안 한 학생들 많잖아. 나는 지금 상위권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 어? 상위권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킬러는 안 했어. 난 약간 킬러에 대한 자신감이 없고 왠지 난 준킬러까지만 하고 싶고, 그런 학생들 이제부터 킬러를 하세요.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 킬러 기출을 하세요. 그 다음에 준킬러, 비킬러, N제를 하시라는 거야. 그 다음 모의고사 같은 데서 비킬러, 준킬러, 킬러 다 푸는 거야. 그 세 개를 병행을 하시라는 거야. 그렇게 병행해서 학습하시고, 자, 그 다음에 나는 기출을 지금까지 한 두 번, 세 번 회독을 했는데 이렇게 기출 연계된 문제 왜 나는 못 풀죠? 나는 왜 막히죠? 뭐 훈련이 덜 돼서 그러겠죠. 자, 그러면 저는 기출을 4회독제 들어가야 됩니까? 글쎄요. 저는 그냥 N제 모의고사를 열심히 하라고 추천하겠습니다. 그 정도 이제 한 학생들은 N제 모의고사 열심히 하고요. 근데 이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기출을 다 하긴 했는가? 킬러 안 하고 넘어갔는데 자기는 했다고 또 그러는 거 아닙니까? 킬러는 하시고, 근데 비킬러, 준킬러, 아, 나는 2회독, 3회독 했다. 그러면 우선 N제 모의고사 이쪽 가세요. 그럼 기출은 어떻게 공부하냐? N제 모의고사 공부하다가 뭐 딱 나온 게 있었어. 얘 무슨 기출 연계 문제잖아. 그러면 그 기출을 다시 보는 거야. 기출 문제집을 전체를 다시 회독을 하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N제 모의고사를 보면서 거기서 나오는 유사 기출, 이거를 그 문제를 다시 보는 거야. 그렇게 해서 기출을 복습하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공부해줘야 이제 새로운 문제 상황에서 아, 이게 기출과 연계성이 있구나, 이런 게 보인다니까. 이런 게 보여야 수능 시험장에서도 이게 그 전에 봤던 기출의 무슨 문제, 그 전에 봤던 N제의 무슨 문제, 이런 거랑 유사하잖아. 이런 거에 대한 그 눈이 길러진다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가교, 기출과 N제, 기출과 사설 문제, 기출과 모의고사, 이것들을 연결시키는 가교, 그거에 눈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개념, 기출에 비킬러, 준킬러까지 열심히 막 2회독, 3회독 한 친구들은 그거, 아, 이번 시험 망쳤다고 해서 그거 다시 보겠다. 글쎄요. 뭐 다시 보면 또 어쩌면 나을 수도 있는데 확률적으로는 N제 모의고사를 풀면서 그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저는 낫다고 봅니다. 자, 그렇게 좀 강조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그 학습하실 때 태도, 뭐 가리지 말고 풀어라. 이건 당연한 얘기고요. 근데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잘 나올 만한 주제는 열심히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근데 잘 안 나올 것 같은 주제 있잖아. 그런데 나오면 변별시킬 것 같은 주제 있잖아. 이걸 회피하지 마세요. 그걸 회피하면 어떻게 되냐? 자기는 열심히 했는데 문제는 많이 틀리는 거야. 왜? 항상 자기가 넘지 않은 어떤 그 문턱이 있단 말이야. 그 넘지 않은 문턱에서 멈추고 있잖아. 근데 그게 나와버려. 그게 나와버리면 그게 틀리는 거거든. 근데 그런 게 다 준킬러 변별 문제들이에요. 그런 게 보통 잘 안 나오다가 갑자기 나와. 그래서 사설 문제, 그 모의고사 이런 거 풀 때 풀면서 이거 잘 기출에서 많이 못 봤는데? 그런다고 거르지 말라는 거야. 기출에서 잘 못 봤는데 뭐 그냥 스무스하게 풀린다. 그러면 뭐 그냥 별거 아니다. 이렇게 넘길 수도 있는데, 잘 못 봤는데 문제는 약간 심상치 않고 좋은 것 같은데 나는 근데 못 풀겠고 뭔가 막히고 다수의 학생들이 막힐 것 같아. 그런 문제. 그런 문제들이 분명히 변별하는 문제예요. 정수 조건 같은 거. 그런 거. 그런 게 분명히 변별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 열심히 보셔야 돼. 자, 그래서 아주 빈출 주제가 아닌데 변별력이 있는 문제들 이런 거 가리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풀어라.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점수가 잘 나온다. 실력도 오르고 점수도 잘 나와요. 실력 오르는 건 킬러를 좀 해야 되겠지. 상위권 학생들은. 중위권이나 하위권 학생들도 자기가 현재 하던 거에 비해서 난이도 조금 높은 거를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뭐부터 하냐? 기출부터 하세요. 난이도를 높일 때는. 나는 기출 비킬러까지 했어? 그러면 난이도 이제 더 높은 걸 하겠어. 그럼 기출 킬러하고 엔제는 그거보다 낮은 수준하고. 만약에 나는 기출 아주 그 비킬러 쉬운 것만 했어. 그러면 좀 비킬러, 준킬러까지 기출을 하고 엔제는 난이도 그거보다 좀 더 쉬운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병행을 하시라는 거야. 그렇게 해야 실력을 계속 상승시킬 수 있는 공부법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자, 총평 뭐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6평은 수능이 아닙니다. 어제, 자, 그러니까 6평 전날에 제가 이런 얘기하면 그냥 나이브한 얘기죠. 6평 대충 보라는 얘기냐? 그게 아니고 6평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봤다는 전제하에서 이제는 6평이 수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과거의 시험이 되었습니다. 6평 결과, 아, 난 못 봤다. 그거 아주 멘탈 터지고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고 수능을 위해서 나는 지금부터 무엇을 할 것인가? 나의 지금 취약점 무엇이었는가? 이거에 대해서 열심히 생각을 하시고 생각하시다가 안 되면 저한테 상담 요청하세요. 제가 요즘 최근에 인스타 개설해서 DM으로 상담 받고 있습니다. 인스타 정병호 치면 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뭐 DM으로 학습 상담 필요하시면 하세요. 그러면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수능 때까지 자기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거에 완전히 생각을 집중하고 기분 이런 것은 날려버리고 지금 잘 봤다. 너무 또 희희낙낙 하지 마세요. 잘 봤지만 내가 문제를 풀면서 살짝 당황했던 문제들이 있었다 싶으면 그거 유심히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해서 또 그 수능 때까지 내가 잘 보려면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계획을 세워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6월 모의고사 총평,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